각 회사 클립보드 프로그램 대결, 모던앳, 누사인, 모디안, 시스맥스, 더먼트 클릭앤퍼니 리뷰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모던앳 A4 양방향 커버형 클립보드 밀크베이지 2개 세트, 놀라운 34% 할인. 6800원의 깔끔하고 실용적인 클립보드를 만나보세요. 10,350원 상당의 제품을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4위입니다. 누사인 델리 스탠딩 와이드 클립보드 A4 베이지색은 6,000원으로 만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넓은 클립보드로 편리하게 사용하고 산뜻한 베이지 색상으로 기분 좋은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3위입니다. 모디안 투명 아크릴 클립보드 A4 2개 세트. 견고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깔끔하고 시원한 디자인으로 문서 작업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8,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시스맥스 컬러 클립보드 A4 아이보리 1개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서류 정리에 도움을 드립니다. 4,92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업무 능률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더먼트 고급 커버형 양방향 A4 클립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67% 할인된 가격으로 5개 세트를 15,900원에 득템할 기회. 업무 능률을